안녕 YouTube 친구들.
이유!
아유, 오늘 해볼 게임은 눈이 지티에이에서 눈이 내려와 라는 특집이에요.
야, 신난다.
어.
자, 저와 같이 즐길 준비 됐나요 여러분?
아니요.
이런 개싹 지티에이 이거 눈사람 만들고 싶어. 야, 크리스마스 때 뭐하러 나가? 여기가 크리스마스인데.
그래, 여기서 하면 돼.
<laughs>
그래, 밖에서 못 보는 이렇게 눈도 보고 말이야. 응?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아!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어, 오토바이 타고 달리는 기분. 어! 안녕하세요. 뭐예요, 그거? 나 니 왜 맵에 안 뜨냐? 그거야? 새로운 비행기?
어.
와, 뭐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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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여기 뒤, 뒷좌석에 타, 뒷좌석에.
어디? 여기?
아이, 씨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기 탈게. 뭐 움직여?
스페이스바 눌러봐.
스페이스바? 눌렀네? 아무것도 안 되는데?
꾹 눌러봐, 꾹. 됐다. 됐잖아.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봐.
어!
레벨, 레벨.
어, 뭐야? 오, 오,
레벨!
아, 내 정강이, 내 정강이! 오. 어, 아,
갑니다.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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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렉 걸렸어요, 렉 걸렸어요. 빨리, 아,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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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오, 이거 뭐야?
뭐야?
제 항공기가 파괴됐어요.
아, 슈발. 야, 저 새끼 죽여.
뭐야, 이거 아니잖아. 아, 저,
야, 뭐야. 너 샀어? 이거 뭐야?
공중지원 부탁하셨습니까?
야, 이거 뭐야? 어, 존나 멋있다.
원래 있던 거, 아쿨라.
아킬라.
아, 그래? 개멋있네.
아, 자, 저 이제 예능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옷 바꿀게요.
너 내려.
야!
믿어, 뭐야.
<laughs>
저 새끼 추락시켜!
아! 뛰어내려야 돼! 헛!
저 새끼 추락시켜!
어!
근데?
어, 와, 돈다발이다! 야, 돈다발이다!
진호 죽었는데?
아저씨, 돈, 돈 주세요! 아, 아, 이거.
어머, 어머, 어머.
내 헬기 내놔, 내 헬기, 내 헬기, 내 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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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공중에 사기!
아!
<laughs>
어? 야, 야, 그거 타, 그거 타! 그거 타! 빨리 운전해, 빨리 운전해! 운전하라고, 운전!
어? 뭐라고?
아, 개새끼 운전하라고. 어, 야, 바퀴 없어, 이거! 이 새끼, 이 새끼 도끼, 도끼 살인마!
알려주세요.
타라고!
아, 아, 뽕맛 미쳐 날뛴다! 뽕맛 미쳐 날뛴다!
이 새끼 도끼 살인마야!
이 새끼 도끼를, 도끼를.
아, 아, 타, 타, 타.
아,
타! 도망가야 돼! 야, 야, 시체 걸렸어!
숙여, 숙여! 목을 숙여!
<laughs> 달릴게! 아, 진짜!
아, 뭐야. 바퀴가 다 터졌는데?
아!
아! 나, 나, 나 뭐야?
아!
아, 아, 그만 내려.
어, 야, 나 태워줘, 나 태워줘. 나, 나 구출해줘. 야, 여기에요. 준원 여기에요. 오, 조종 보소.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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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어.
헤이! 뭐해? 너 근데 그 또 그 복장 뭐냐, 펭귄? 야, 나도 갈래. 야, 그거 사러 갈래. 야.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어, 살아있네.
살아있지, 당연히.
야, 좀한테 가서, 그, 내리다 보면, 그, 복장 하고 body suit라고 돼 있는 거 있을 거야.
오, 씨. 아, bodysuit 이거?
찾았어?
어, 뭐야?
어. <laughs>
<laughs> 난 약간, 난, 난 산타 할게. 난 산타 할게. <laughs> 가자, 루돌프야.
가자!
가자, 루돌프야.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이야. 야, 빨리, 빨리.
아, 야, 눈 싸보자.
어떻게 해? 어떻게 좋아?
G, G.
있어?
야, 눈싸움이다!
야, 눈썹이다!
눈싸움이다!
야. 아, 야, 잠깐만, 나, 나 눈, 눈 줘야 돼.
눈싸움!
그만! 야, 씨.
뭐, 어떻게 했어? <laughs> 이 새끼 치트키 쓰네.
<laughs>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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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다가 돌멩이 넣지 말라고, 이씨. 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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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쳤나, 이게.
어, 어, 뭐야, 뭐야. 아야, 아야! 아, 눈덩이가 없어, 눈덩이가 없어!
미쳤냐?
무빙?
뭐야, 뭐야. 야, 뭐, 나 못 봤어. 다시 보여줘. <laughs> 나 못 봤는데?
무빙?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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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빙? 아, 어, 무빙? <laughs>
Moving? Moving?
바로 안 돼?
<laughs> 씨발.
아, 네.
아, 무슨 눈에 돌 들어있어, 씨.
어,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개, 눈덩이 던지길래 차에서 내리는데?
어, 어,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야. 하이, 루돌프야, 가자.
아, 아, 씨, 담배 한 피우고 가겠다.
아, 이런, 이런, 이런 루, 루돌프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와봐, 와봐. 와봐, 이 새끼. 와봐, 와봐, 와봐.
나 탔어. 아, 뭐야, 뭐야.
일인용이야, 일인용. 일인용, 아!
<laughs> 히히히히히.
와!
아래!
어, 내려?
개새끼.
<laughs> 뭐야, 나 경찰 왜 붙었어?
Counter attack, counter attack.
어, 뭐야. <laughs> 뭐야, 이 새끼. 아!
아! 아, 내 차!
아, 야, 니차 어디 갔어?
아, 내 차 견인당했어!
이게 산타의, 이게 산타의 공포다, 이 경찰 새끼들아!
아, 빡치네.
오, 설치됐나 봐.
이공일육 산타의 습격. <laughs> 이것이 산타의 습격이다! 젊은이들 날 잡으려면 한천도 못 왔다네! 어, 어, 어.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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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거긴 안 해도 돼, 임마. 일로와, 너도. 너도, 너도 썸 따자. 기다려봐. 아유, 그만, 그만, 그만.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너가 앉아봐, 너가 앉아봐.
내가 앉아보자. 어어어어어. 뭔가 좀 잘못됐는데, 야, 네가 앞에 있어봐. 네가 앞에, 네가 그 썰매 끄는 것처럼 해봐.
어떻게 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어. 가자. 오!
어, 야, 야.
<laughs> 야!
와, 야, 야, 야!
<laughs>
<laughs>
I need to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out. Find a way out. Find a way. Find a way out.